나랑 마주친 적 있어. 정확한.
바람 피는 모습을 본 거야?
어. 있었는데.
말하고 있었어요?
<laughs>
자, 해지대지의 새로운 컨텐츠 남편이 일갔어. <laughs> 첫 번째 게스트. 왜냐면 이거 언니 테스트 하는 거 아니야.
얼굴 왜 빨개졌어?
약간 좀 부끄러워.
<laughs> 얼굴 엄청 빨개졌는데?
잠시만 얼굴. 아, 왜냐면 또 언니 앞에서 약간 이거 하려고 하니까 약간 부끄러워서.
어. 남편이 일갔어.
<laughs> 그게 약간 부끄러웠어. 제가 요즘에 토크쇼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예.
토크쇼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한번 이 컨텐츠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멋져요.
네. <laughs> 근데 이거 어때요?
너무 맛있어 보여요.
언니 말하면 된다고 무조건 지금 이렇게 비루하게 시작을 했잖아.
어. 응.
이제 점점 광고가 들어오고 협찬이 붙으면서 이제 여기가 풍성해질 거라고.
야, 근데 나는 이거 진짜로 빵 아닌 줄 알았어. 그거 있잖아.
모양인 줄 알았지.
모형인 줄 알았어. 너무 예쁘게 이렇게 해놔가지고.
첫 번째 이제 손님으로 수현 언니를 불렀는데 저의 가장 친한 친구자 친한 언니거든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그렇게 말고 좀 길게 해주세요.
네. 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그게 다.
어.
저희가 좀 친해진 지 한 지금 한 7, 8년 됐나 우리가? 한 7, 정찬민이랑 어떻게 만났어?
그렇지, 그렇죠. 아, 혜지 덕분에 만났고, 이거는 근데 대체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시더라고. 근데 그날이었죠. 인생의 전환점이자, 나의 전생의 죄를 갚아야 될 시간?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아직도 기억나는 게 처음 만났을 때 끝냈어야 됐어. <laughs>
언니가 찬민 오빠를 만나면서 난 찬민 오빠가 그런 사람인 줄 몰랐거든. 약간 되게 나는 겉모습만 보고 약간 되게 대바라진 오빠라고 생각을 했는데 은근 되게 묵직하고 오빠가 듬직하고 훨씬 더 남자답고 사람이 그렇더라고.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것도 맞기는 해. 그것도 맞기는 해.
아, 자꾸 포장해주려고 하는데 욕할 타이밍을 자꾸 왜 자꾸 뒤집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
아니, 아니야. 아니, 근데 진짜로 그건 진짜 만약에 오빠가 얼굴 생김새 그대로 양아치 같았으면은 못 만났지.
맞지? 그치. 언니도 연애를 많이 했을 텐데 만나면서 최악의 남자와 최고의 남자가 있었을 거 아니야.
어. 응. 아, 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최악의 남자.
최악의 남자? 원래 친구들이 사귀지 말라는 사람 사귀면 안 되는 거 알지? 근데 그런 애들 무조건 한 명 정도는 살면서 사귀는 거 알지?
맞아, 맞아.
그분은 진짜로 나의 친한 남자친구들을 다 끊어냈었고 제일 최악이었던 건 바람기가 너무 많았어.
바람 피는 거는 나쁜 거고 최악인 거지.
근데 나랑 마주친 적이 있어.
헉!
나랑 마주친 적이 있어.
바람 피는 모습을 본 거야?
어.
아니면은
바람 피고 있는 모습을 봤다고. 정확하게 그 탐행탐스였거든? 근데 우리가 자주 가는 카페였어, 거기가. 근데 연락이 안 되는 거야. 또, 근데 자주 연락이 안 됐어. 내 친구랑 같이 탐행탐스를 갔어.
응.
그날. 그 사람을 찾으러 간 게 아니고 그냥 우리 둘이 친구 커피 먹으려고 갔단 말이야. 탁 문을 열었는데 낯익은 뒷모습이 있는 거야.
설마.
나 너무 지금 너무 깜짝. 근데 아직도 이게 탁 이렇게 된 거 있지. 낯익은 뒷모습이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친구가 이렇게 했어. 여자랑 있어. 여자랑 있는데 그때가 싸이월드 시절이야. 그 여자들 막 썸 타거나 이러면은 남자들 보면 댓글 보면은 티나잖아.
어, 어.
여자들이 댓글 달았을 때 그냥 친구 안 갔잖아.
어, 어.
뭔 줄 알지? 그런 여자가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한번 싸이월드 파도 타기도 해봤었어.
어, 어. 어.
근데 사진 속에 그 여자애야.
어.
아, 맞은편에 앉아있는 여자애야. 근데 예뻤어.
Oh my God. 더 짜증나.
근데 못생긴 게 짜증날 것 같아? 예뻤는 게 짜증날 것 같아?
난 예쁘면 더 짜증날 것 같아.
난 둘 다 짜증날 것 같아.
아씨.
<laughs> 예쁘면 예쁜 대로 짜증나고 나보다 못생기면 못생긴 대로 짜증나고 이럴 것 같아.
아, 맞네.
근데 어쨌든 예뻤단 말이야.
어.
근데 보통의 눈이 돌았다면은 거기 가서 이제 상을 얻는다거나 막 이렇게 하겠지.
그치.
하지만 나는 얘가 여기 앉아있으면 여기 끝에 앉아있었어. 다른 쪽에 앉았어. 앉아가지고 그냥 아무렇지 않게 진짜 남인 것처럼 인사도 안 했어.
어, 어. 어.
커피 먹고 그랬단 말이야. 그리고 심지어 화장실을 갔단 말이야. 화장실 갔는데 화장실에서 그 여자랑 같이 손 씻었어. 근데 어쨌든 손이 이렇게 씻고
눈물도 안 났음?
아, 눈물은 마음속으로 삼켜야지 뭐.
난 바로 만나자마자 뒤에서 아사바리 바로 걸었는데.
나는 그래가지고 이제 나와서 걔가 그리고 먼저 갔어. 친구랑 이렇게 되게 태연하게 얘기하다가 그냥 문자가 오지. 그 뭐 다음이 기억이 안 나.
언니가 졸도한 거 아니야?
그냥 약간 그랬나 봐.
충격으로 언니가 손 딱.
너무 큰 충격으로. <laughs> 그리고 심지어 하필 같이 간 친구가 그 오빠 절대 만나지 마. 진짜 너 앞으로 그 오빠 만나면 난 다시는 너랑 친구 안 할 거야. 이런 친구를 같이 갔는데
음식물 쓰레기 처리됐대.
아,
나한테 최악의 남자는 바람을 핀 걸 내가 본 건 아니고 약간 물증?
응.
아, 심증?
고작 심증 가지고?
아니야, 물증이야.
근데 물증이야? 뭐가 잡힌 거야? 어.
뭐냐면 저 사귀었던 남자 집을 갔어. 그냥 오빠 보고 싶어서 나는 갔지. 그때 21살 때 완전 순수했을 때 남자 몇 번 안 만나봤을 때였단 말이야.
음,
21살 때 집에 갔는데 자고 있어. 자고 있구나 했는데 막 이것저것 그냥 너무 지저분한 거 정리해 주려고 하는데 침대 협탁 같은데 여자 립스틱이 있는 거여서 나는 그냥 진짜 순수하게 오빠 이거 뭐야?
음,
이러니까 포커페이스 하면서 막 되게 그거 알지? 사기꾼들 말 잘하는 애들 있잖아.
어, 어,
아, 이거 어제 내 아는 형이 나이트 갔다 왔는데 집에 여자친구 있어서 좀 가게 그래가지고 여기서 자고 갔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나한테. 근데 나는 21살이니까 순수하니까 믿을 수밖에 없잖아. 아, 그렇구나 그랬는데도 약간 좀 쎄한데 이것도 못 느꼈어. 왜냐면 내가 그 정도로 너무 걔를 좋아하고 내가 너무 어리고 이러니까 설마 나를 두고 바람에
어, 어. 안 믿고 싶은 거겠지. 어,
아니야, 그냥 아예 그런 나를 두고 바람을 폈겠어.
어. 그러니까.
오빠는 날 사랑하고 나도 오빠를 사랑하는데 아, 그렇구나 하고 나는 언니한테 얘기를 했었어.
음,
그때 당시 친한 언니한테.
음,
그러니까 야, 그 새끼 무조건 바람 핀 거라고. 그 새끼가 무조건 나이트 갔다 온 거라고 막 이렇게 하는 거거든.
음, 음, 음.
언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아니에요. 그런 사람 아니에요. 이렇게 했는데 알고 봤더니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들추고 들추다 보면은 진짜 맞았어.
진짜야? 갔었어?
걔가 직접 나이트를 갔다가 여자를 데리고 왔었나 봐.
어떻게 집에 데리고 와? 어.
무서운 거지. 근데 다음날에 내가 갔을 때 깨어나지고 이런 게 너무 상처인 거야. 근데 그거를 내가 헤어지면 다 들리잖아.
맞아.
근데 다 맞더라고.
그래?
걔가 나이트 간 거 맞고 여자 많이 만나러 다녔었고 이제 헤어지니까 그런 얘기가 막 들리고 들리는 거야.
어.
나는 진짜 마지막에 알게 되니까 상처받고 약간 와, 걔 완전 헤어져서 다행이지만 졸라 쓰레기들 진짜.
그렇지. 음. 그러니까.
그러면 최고의 남자 우선 아 정찬민이요 약간 요런 거 말고 나도 정호철 이런 거 말고 서로 말고 여태까지 약간 좀 약간 되게 막 생각나는 막 아닌가?
호, 정찬민 하려고 그랬는데? 어. 어. 야, 근데 진짜 그게 정찬민인데? 아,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그래?
왜냐면 그 전에 만났던 사람들은 진짜 생각하면은, 아, 욕 나오고, 내가 미쳤었지. 내가 눈가리가 돌았었지. 이러는데, 진짜 정찬민인 것 같은데?
난 안 속네. <laughs> 나도 정호철은
너 이래놓고 내가 다른 남자 얘기하면은, 근데 언니, 나는 호철 오빠야. 이럴라 그러지.
<laughs> 맞아.
아니, 진짜로. 그럴 줄 알았어.
맞아.
너 그럴 줄 알았어. 어.
아씨 걸려버렸네.
어.
결혼을 아직 하지 않으신 분들 그리고 아직 연애를 못 하시는 분들 이런 남자를 만나라.
음. 무조건 다정한 남자.
<gasps> 그래, 다정한 남자.
무조건 다정한 남자. 최고인 것 같아요.
다정한 남자가 나라를 구하지.
근데 차은우라면은 다정하지 않아도 그냥 내가 좋아할 것 같아.
우리가 또 공통점이 있잖아. 개그맨이랑 살고 있잖아.
아, 네네네.
어때요?
네.
개그맨이랑 살아보니까 어때요?
아, 집에 소품이 너무 많아. 진짜로.
아니 어떤 소품이 있는데?
그냥 오만 개 다 있어.
뭐?
철가방 있고, 그리고 오빠 옛날에 피자보이 했을 때 그 탈 같은 거 있지.
엄청 크지 않아? 그거 나보다 5배
그 집에 있어. 맞아, 맞아. 사람 들어가는 거잖아. 그거 있지. 뭐 가발 여러 개 있지. 귀신 가발부터 시작해가지고 가발 엄청 많지.
총도 많잖아.
총도 많아. 그래서 소품이 너무 많으니까 집이 너무 더러워.
원래 보통 개그맨이랑 살면 어떤 점이 좋아요? 아, 저를 항상 웃겨주고 저를 행복하게 해주고 그거의 유머 코드가 너무 멋있어요 이건데 소품이 너무 많아요. 그거 말고 뭐 또 딴 거 없나요?
네.
요거는 정찬민이랑 임수현이 살아가니까 나올 수 있는 에피소드다.
있었어?
나는 둘 사이니까 모르지. <laughs> 나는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어.
응.
호철 오빠가 나한테 이제 집에서 여자들은 편하게 노브라로 있잖아.
아.
가슴 사이즈가 있다 보니까 가슴이 처져 있단 말이지. 그래서 나는 이렇게 그냥 TV를 보고 있었어. 노브라로. 알지? 브라자 또 벗으면 헬렐렐 해지는 거. 그래서 처져 있어. 여기서 TV 보고 있는데 갑자기 그때 당시에 이제 지코 아무 노래 챌린지가 나올 때였어. 근데 호철 오빠가 갑자기 내 옆에 오더니 나한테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어. 응.
<laughs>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왠지 싸해요. 이걸 나한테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이게 너무 웃긴 거야.
아, 어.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해주면은 아, 와, 너무 웃기다. 이런 에피소드 없나요?
어, 네.
<laughs> 그러면 최근에 싸운 에피소드 있나요?
최근에는 뭐 매일 싸워요.
<laughs>
네, 매일 싸우고 저희 너무 행복하지만 매일 싸우고. 네.
다음 생에 태어나도 지금 남편과 결혼한다, 안 한다?
한다. 생각지도 못한 대답이지? 어?
아, 카메라 꺼졌다 생각해.
아니, 카메라 꺼졌다 생각하고 하는 거야. 왠지 알아? 보통의 사람들은 있잖아. 모든 사람들한테 대체로 물어보면은 이 사람과 결혼한다 안 한다 이렇게 했을 때 안 한다고 하는 사람이 더 많을걸?
그것 때문에 한 달을 선택한 거잖아.
맞아.
<laughs> 아니, 정찬민만 보고 하면 <laughs> 그냥 의미가 없네.
맞아. 모두가 yes라고 할 때 난 no라고 외치는 사람이야. 어.
그냥 남들이 안 한다 하니까 언니가 나 한다.
어, 맞아. 너는 어때? <laughs> 왜? 너 지금 눈 돌아 있어.
호철 오빠가 너무 좋은, 아니야, 호철 오빠가 너무 좋은 사람이고 다정한 사람이고.
야, 재미없겠다, 영상.
아니, 나는 이거 재미로 하는 게 아니라 약간 마지막으로 오빠랑 언니랑 살다가 찬민이 오빠가 50살이야.
어.
근데 언니가 죽었어.
내가 죽어?
찬민이 오빠 혼자 남아있잖아, 이 세상에.
응, 응.
재혼을 했으면 좋겠어? 안 했으면 좋겠어?
안 했으면 좋겠어.
왜?
배 아파. 그렇게 마음이 좋지 않아, 내가.
난 반반이야.
왜?
나는 오빠가 해도 되는데 오빠가 늙어서 그렇게 혼자 살면은 약간 마음 아플 것 같은데, 근데 그 상대가 예를 들어 지금 내가 수연이 언니야.
어. 어.
열받을 것 같은 거야.
어.
이 배신감에.
어.
그래서 약간 난 반반이긴 한데 근데 사실 안 했으면 <laughs> 좋겠어, 나도.
음. 음. 아니, 이렇게 바꿔서 오빠가 죽고 너가 살았어.
응.
너 재혼할 거야?
아, 오빠 따라 죽을 거야.
그러면 따로 죽지 말라. 음.
어떠셨어요?
너무 재밌었고 약간 찝찝하기도 하고 그냥 나오는 대로 말을 해서 <laughs> 찬민 오빠가 밖에 나와서 자기 욕하고 다니지 말라고 그랬거든요.
왜 찝찝해요? 오늘 찬민이 오빠 욕 안 했어. 나 오히려 나는 아, 그럼 언니가 이렇게 와서 찬민이 오빠 욕을 하면 이제 자극적인 컨텐츠로 이걸 조금 사람이 유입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머리 썼는데 와서
그러니까 너가 나를 제물로 쓰려고 했구나. 그냥 이런 거 있잖아. 안 좋은 댓글 달리게 해가지고. 근데 진짜로 내가 악플에 약한 사람이라 가지고 그거 악플 하나 해도 나 하루 종일 우는 사람이잖아. 멘탈이 약해가지고.
그러면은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저한테 돈 좀 제작비 좀 지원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너가 주는 거 아니야?
예?
너가 주는 거 아니었어?
아직 저희가 이제 그게 없어가지고.